자, 우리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 보여드릴 게임은 젠파이터가 아닌 <laughs> 알투비트입니다. 젠파이터 회사 벨로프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지금 다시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근데 아쉽게도 그랜드 체이스처럼 서비스 종료 직전의 버전이고요. 저작권으로 인해서 뭐 DJ맥스나 좀 여러분들 아시는 유명한 노래들이 많이 사라졌다는 게 있으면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. 그리고 저는 알투비트 한 번도 해본 적 없었는데 지금 유튜브 상으로 올라가는 거는 세 번째 설치하는 거야. 제가 삭제를 세 번 했거든요. 너무 게임이 충격적이라 가지고. 일단 첫 번째, 허벅지가 종아리보다 굵어. 이게 말이 돼? 여러 가지 좀 이제 안 맞는 게 있어가지고 좀 삭제 반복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뭐 재밌게 하더라고요. 그 16년 전 기준으로. 그래서 오늘 좀 간단하게 게임 플레이 할 것 같고요. 레일 안 보이는 것만 설정 갈게요. 근접 장애 레이브 여기 있다. 자, 일단은 뭐 상점도 다 있는데 뭐 상점 미리 보여주자면 뭐 뽑기 같은 게 있더라고요. 뽑기? 뭐 뽑기 하면은 이제 이렇게 뭐 이쁜 체형 같은 거 줍니다. 참고하시기에. 그리고 일단 게임 합시다. 스피드 방생선. 오늘 달리실 분만 들어오세요. 여기 로비 8입니다. 개인전 스피드 오케이. 내가 충격적인 게 아니 그 밤에 해봤거든요. 밤에 확성기 수준이 어떤 정도 하면요. 여성 유저 구해요. 애기 같은 30대 남자 대기 중 <laughs> 막 이러더라고요. 아, 게임도 같이 늙었구나. 자, 많아요 알투비트 망령들. 근데 다들 허벅지가 <laughs> 종아리보다 얇은 게 좀 충격이긴 한데,
안녕.
리타 매너 좀 부탁할게요.
반가 반가.
<laughs>
Hi.
와, 생긴 거 봐.
Hi.
가보자.
반가 반가.
그래서 아무튼 알투비트 잘하진 않습니다. 그냥 플레이 타임 1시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안녕.
그럼 레디 해주시고 가보겠습니다. 아니, 지금 좋은 노래가 이거밖에 없다니까? 내가 달 채널에 가야 그나마 쉬는 거지. 가자. 한번 달려볼까? 스피드의 끝을 보여주지. 쾌감 레이서 준영.
Ready go.
오케이. 따단. 오케이. 그래도 삭제하기 전엔 좀 잘, 삭제하기 전보다 좀 잘해주지?
알투비트 8키입니다, 참고로. 이거 대각선이에요, 저거. 안 돼! 저기, 저, 미친 양태. 오케이. 개무섭네, 쫓아가는 거. 아, 부스터가 왜 이렇게 안 차? 아, 안 돼! <laughs> 들어가지 마! 오케이! 이게 레이싱 리듬게임이지. 뜬뜬뜬, 뜨뜨뜨, 뜨뜨뜨뜨, 뜨뜨뜨, 뜨. 오케이, 옆에 잘 달리고 있지만 나 이길 수 없을걸? 호! 잘하고 있어. 역대 최고 기록이야. 손 떨린다. 다 왔어. 이제 하이라이트 온다! 아! <laughs> 아씨. 리듬게임이 틀리면 노래가 끊겨. 오케이, 샤이니 비켜! 쾌감레이스 어준이에 간다. 아, 그래도 많이 늘었죠? 지금 플레이 타임 1시간 차 치고는. <laughs> 이게 재능인가래. 저 미친 알기견데 어떻게 해서든 지금 <laughs> 유입시키려고. 아, 정확도 어렵네. 뭐 어쩔 수 없잖아요. 이제 레이싱 플러스 리듬 게임이라 노래 끊기는 것도 있고 retire도 있고 뭐 중간에 노래 음 바뀌는 것도 다 감당해야죠. 그게 레이싱 리듬 게임인데. <laughs> 제가 처음에 싫어했거든요. 그냥 즐기세요. 그냥 이런 게임이야. 나 정도면 재능인 건가요?
어때요? 저 정도면 지금. 아, 10대는 알투비트의 신이야. <laughs> 애기별 3중에서 제일 잘함. 아, 그렇답니다. 한 곡 더 달려보죠? <laughs> 미친 알기견들. 자기들 <laughs> 친구들에게. 뭔 가볼까, 레디나에. 레디나에 지금 캣발 안 보여, 캣발? 도망가기 전에. 자, 이게 이제, 근본곡이래요. 질럿이라고 알투비트의 근본 노래인데. 하, 좋아. 애들 지금 일부러 봐주면서 하잖아. 나 안 좋게 하려고. 좋아. 살짝 집중. <laughs> 아니! <laughs> 내가 틀리면 다 따라서 틀리는 게 졸라 웃기네. 뜨뜨뜨뜨. <laughs> 좋아! 다들 뉴비구나! 이건 반대예요. 별이랑 반대로. 아, 집중. 좋아. 난 재능 중이래. 알투비트 친구들이. 아, 진짜 바보야? <laughs> 아니, 내 앞에 왜 아무도 없어? 좋아. 이게 스피드지! 내 앞에 아무도 없는 이 느낌! 뭐야? 왜 이렇게 앞에 있어, 쟤? 쾌감레이 서주에 간다! 나이스! 이겼다. 빵빵. 나 떨려. 이야! <laughs> 1등이다. 와, 이게 재능인 건가? <laughs> 왜 신은?
<laughs> 진짜 이렇게 알투비트 재능이 좋았나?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그 완전 <laughs> 헷갈리게 나오는 거 뭐였지? 호재가 알려준 건데 완전 헷갈린 곡 있거든? 근데 그거 뭐 이렇습니다. 뭐 디제이맥스는 다 없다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유령대축제 이런 거는 비비드 나이트야? 보이? 이게 이제 지금 제 응애 채널에서 가장 어렵대요. 커플 구. <laughs> 아니, 확성기 잘 보라니까? 잘 보면은 30대 진짜 많아. 이게 가볼까? 자, 별은 먹는 거, 꼬깔콘은 반대. 그리고 맥도날드 감자튀김 같은 거는 반대쪽. 그리고 간판은 그쪽 방향 대각선.
레디 go!
오케이, 꼬깔콘. <laughs> 이게 제일 어렵대요. 헷갈려서. 오케이! 나 재능인가, 진짜? 이것이 알투비트 재능? 아니, 진짜 노래 존나 헷갈리네. 알투비트 나랑 똑같이 틀려. 한번 달려볼까? 아, 진짜 존나 어려워. 아, 너무 어려워.
아! <laughs> 아니, 왜 꼬리 지점에 아무도 없어? <laughs> 내 알비 11년 허송세월을 보내. 아이씨. 아니, 나 많이 안 한다고. 아, 진짜 아파할게. 진짜, 진짜 아파할게. 진짜 아파. 막 하려는데, 뭔 소리야. 어려운 거 뭐 있어요? 나 아는 걸 해야 돼. 근데 아는 노래가 좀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지만 벌레들의 <laughs> 연주회. 아, 무슨 나 휴게소 뽕짝 노래밖에 없어. 좀 실망이 될 수 있겠지만 진짜 <laughs> 노래들이 무슨 다 휴게소 뽕짝 노래밖에 없어. 자, 레디 해주시고요. 한번 시원하게 달려보겠습니다. 근데 얘네 다 캣발했잖아. <laughs> 아니, 진짜 이 알비 망령들 <laughs> 캣발 캐시 질러온 거 봐. 속도는 고정이다. 내가 보니까. 와, 진짜. 공짜야?
Ready go!
공짜는 우리가 아니야? 맥도날드? 이게 반대예요? 이거 맥도날드 그 감자튀김? <laughs> 아니, 어렵다. 맥도날드? 아! 아, 오케이. 진짜 헷갈려. 한번 달려볼까? 아! 손을 떼라고, 멍청아! 다 왔어, 다 왔어. 맥도날드? 아, 옆에 틀릴 때마다 웃겨!
한번 달려볼까? 그냥 부스 어디였어? 한번 달려볼까? 아니, 왜 쟤는 왜 원어 틀려? 아니, 왜 틀리냐고, 마지막 구간에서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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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들, 나 틀릴 때마다 정확도는 90 넘어서, 씨. 아, 나 막판한다? 제대로 해. 나 막판 할 거야. 막판하고 그 수다방 구경하고 갈 거야. 막판에 내 주력곡으로 혼내주지. 성인맥 9 30대 커플도 구함.
싫어, 싫어.
<laughs> 힘의 차이를 보여주죠. 아, 찐막이야, 나.
하이. 우씨. 야.
<laughs> 달려볼까? 아니, 캐논이 제 노래가 좋은 거 어떡해. 이거보다 좋은 노래 가져오던가. 오케이, 시즌 365호 캐논. 근데 미안하지만 캐논 한정으로는 날 이기기 힘들걸? Retire 절대 안 당해, 나. 아씨. 한번 달려볼까? 한번 달려볼까? 보인다. 오케이. 자, 다음 제쳐주고. 남은 애 2명 남았다. 아! 좋아, 아직 안 졌어. 절대 못 이겨? 뭐야, 진짜. 못 이겨?
아하, 내 스피드를 따라올 수 있을까 생각해? 나도 한번 달려볼까? 좋아. 아, 역전당하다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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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한번 달려볼까? 아, 개빠르네. 넘어져라. 한번 달려볼까? 한번 달려볼까? 아, 진짜 너 바보야? Yeah. 난 재능이 없나봐. <laughs> 접어야지. 자, 일단 뭐 게임 플레이 대충 이렇고요. 예, 뭐 가기 전에 그 수다방 가서 구경이나 해볼까요? 수다방 어떻게 가죠? 1대1은 없나? 네, 다들 팀전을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. 다들 그 애들 재우고 있는 건가? 약간 재우고 해야지 게임. 그치? 오케이. 자, 반장님 캐논 한 곡 부탁드려도 될까요? 오, 음악 찾는 중이야. 과연? 이야! 우리 반장님 최고! 야! 좋아, 이 스피드왕 허준혁의 진가를 발휘해드리겠습니다. 착하네. 얘는 왜, 얘는 좀 우유를 많이 먹었나 보다. 얘가 좀 크네. 근데 그래도 너도 종아리가 굵구나? 아니, 캐릭은 다 이쁜데 다 종아리가 굵어. 가보자. 자, 화이팅! 허준혁! 화이팅! 자, 우리 아까 공방 친구들 같이 했어요.
레디.
기운 받았어. 집중. 어, 뭐야? 어, 뭐야? 아, 아이템이 있구나.
내가 해도 캐논 좀 다른데? 뭐야, 저주 건다. 뭔 소리야? 아! 내 곡을 망치지 말더라. 아예 성스러운 캐논은 저게 뭔 짓이야! <laughs> 씨발. 야! 아니, 성스러운 리듬 게임이 지금 고릴라가 웬 말이냐고. 나 부스터 안 줘? 아이! 너도 처먹어, 씨. <laughs> 아니, 공방 왜 이래? 아니, 씨. 오케이, 부스터. 한번 달려볼까, 진심? 지금, 나 등수 좀 높은 것 같은데? 한 3등? 오케이, 2등만 해보자. 지금, 등수 보니까 대충 3등이거든? 2등만 하자, 2등만. 할수 있어. 뒤에들, 늦네, 늦네. 2등, 목표는 2등. 아이, 고릴라, 씨! 아이! <laughs> 아, 고릴라 몇 마리째야! 아이씨! 아, 제발! 그만해! 여기는 뭐, 그 풍선 없나? 카트라이더처럼? 오케이, 2등 발견. 2등 기다려. 한번 달려볼까, 진심? 아, 5등이네? 나가지만! 후. 공방코리는 10 재능 중이라고? 예, 뭐, 알투비트, 재밌네요. 앞으로 많은 곡들이 나오면 좋겠어요. 우리, 나란 단짝할 사람. <laughs> 예, 많은 곡들이 나와가지고, 그래도 섭종에서 다시 만들어진 게임만큼 오래 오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, 이건 장담할 수 있어요. 이 게임, 망하려면 최소 몇 년 걸려요. 왜냐면 회사가 그, 잼파이터 회사이기 때문에, 거기가 또 이제, 좀비들 많이 만듭니다. 섭종 진짜 안 해요. 그래서, 최소 <laughs> 1년은 갈 것 같습니다. 아무튼, 여기까지.